안녕하세요. 가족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2024년 5월 등록한 1톤 개인용달 카고 차량이 위탁으로 입고돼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16,300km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프리미엄 풀옵션 등급 차량입니다. 차키는 이렇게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앞에 프리미엄 범퍼 가드가 들어가져 있고, 사이드 미러 깜빡이 들어가져 있고, 정품 내비게이션에 이제 샤크 안테나까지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현재 개인용달 용품 완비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 보시면 이제 투톤 가죽이 들어가져 있고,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 기능 다 들어가져 있고, 스마트 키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고속 충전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USB 후방 카메라, 차선 이탈 경고등까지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 16,300km 주행했고 아직 신차 보증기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뭐 제네시스나 요즘 그랜저에 들어가는 정품 내비게이션 다 들어가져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후방 카메라 다 설치되어 있고, 초장축 슈퍼캡 차량입니다. 뒤쪽도 보시면 굉장히 지금 관리 잘 하시면서 사용을 했고, 제가 그래도 지금 상품화 과정을 마치지 않았음에도 굉장히 관리를 잘 해주셨고, 밑에 브레이크 페달도 따로 이제 알루미늄 페달로 다 교체를 해두셨고, 아무래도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게끔 알루미늄 페달로 교체해서 썼다고 해두셨고요. 엔진오일도 최근에 15,000km대 교체를 해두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엔진오일은 한창 타시다가 또 한 6,000km, 7,000km 뒤에 교체하셔도 되고요. 지금 여기 뒤에 용달용품 같이 들어가져 있고, 깔깔이바, 그 다음에 아대 들어가져 있고, 여기 뒤에도 발판 설치해 두었습니다. 이쪽 뒷부분 보면은 그물망도 따로 구비를 해두었고, 개인용달 용품 전부 다 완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용달, 신차급 개인용달 차량을 찾으신 분들께 아무래도 500만원 이상 싸게 구입하실 수 있게끔 세팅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차량은 일단 옵션이 워낙 좋다 보니까 일하실 때 굉장히 편하게 쓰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일단은 이렇게 색깔, 먼지 색깔이라서 차 관리하기도 굉장히 쉬운 차량입니다. 내부도 보시면 흡연도 안 하셔서 굉장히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셨었고, 앞 타이어, 뒤 타이어 아직 뭐 휠 기스 하나도 없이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여기도 짐 실으실 때 기스나지 말라고 이렇게 고무바로 다 제작을 해두었습니다. 철판 적재함 보강되어 있고, 수원에서 사용이 됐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차 관리에 있어서는 뭐 큰 문제 없이 잘 쓰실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다음에 이분이 어쨌든 또 차량 양도양수 하시면서 계산서 발행을 좀 해주신다고 해서 사시는 분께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싸게 사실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 한번 권해드리고요. 합리적인 금액에 개인용달 1톤 포터2 차량을 찾으신다면 이 차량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뭐 용달 벌이 어떤지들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용달 벌이는 거의 뭐 평균 한 200선에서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매출 대비 60% 정도가 수익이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일 기본금이 보통 못해도, 아무리 못해도 근처에 가더라도 한 3, 4만 원은 받으니까 내가 그만큼 일을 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LPG 어떤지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LPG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디젤과 LPG 장단점이 너무 확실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디젤과 LPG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뭐 LPG도 그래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LPG 같은 경우는 159마력에 토크수도 훨씬 더 이제 디젤보다 좋고, 그다음에 또 정숙성도 있기 때문에 이제 개인적으로 좀 괜찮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개인용달, 그 다음에 개별 화물 차이가 뭔지도 물어보시는데 1.2톤에서 굉장히 갈리는 게 많아요. 1.2톤 같은 경우에는 운송법이 개정되기 전까지는 개별 화물이었는데 지금 운송법이 개정이 돼서 개인 용달로 들어가지고, 기존에 개별 화물을 하시던 분들은 난 그냥 개별 화물로 계속 갈래 하시는 분들은 네, 지금 다음 차를 바꿀 때는 무조건 2.5톤 이상으로 가야만 개별 화물로 넘어갈 수가 있고, 1.6톤 초과하는 차량으로만 개별 화물로 갈 수 있고, 내가 그 전에 용달로 선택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용달로 계속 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또 요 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지금 용달은 아무래도 이제 1톤 같은 경우에 쉬엄쉬엄 일할 수 있다 라는 장점 때문에 이제, 그리고 뭐 요즘 창업하시는 분들 많아지셨고, 택시는 어찌됐든 투자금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권리금이 거의 뭐 2억 가까이, 1억 가까이 초과하기 때문에 기사님들 입장에서도 권리금이다 보니까 물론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는데, 어쨌든 무형물이기 때문에 좀 전 개인적으로 용달이 어찌 보면 낫다라고도 생각을 하고 있고, 택시 하시던 분들도 택시 그냥 판매하시고 그냥 쉬엄쉬엄 어찌됐든 사람 때문에 힘들 바에 그냥 몸으로 때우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더 많아서 택시 그냥 처분하시고 이렇게 용달로 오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소형화물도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자리 잘 잡으면은 고정거래처 생기고 내 개인 장사를 하다 보면 어느새 또 그래도 자리가 잡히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또 일하는 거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제가 그런 것들은 운수업 창업하실 때 제가 최대한 돈 적게 들어서 돈 그래도 어느 정도 벌 수 있게끔 하는 방법들은 제가 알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영업용 상담 원하시거나 뭐 준신차급 LPG 오토 차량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저희 부자트럭 연락 주시고, 이 차량도 있고 파란색 차량도 있으니까 준신차급 신차 보증 남은 차량들, 아니면은 그냥 아예 저렴한 4천만원 초반대 차량을 찾으신다면 그 차량들도 있으니까 언제든지 주시고 연락 주시면 진심을 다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고요. 2024년 5월 등록한 1톤 포터2 LPG 프리미엄 등급 개인용달 그레이 색깔 차량이 입고돼서 영상을 준비했었습니다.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